상부 승모근 이완입니다. 근육을 이완할 때 마찰을 최소화하고 근육을 깊게 마사지하기 위해서 집에 있는 각종 로션, 오일을 먼저 준비해 주세요. 이 로션을 이용해서 승모근 이완을 해보겠습니다. 자세는 한 손을 엉덩이 밑으로 넣어 어깨를 밑으로 내려주시고 고개는 반대 방향으로 최대한 불편하지 않는 각도까지 젖혀줍니다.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고개를 이완할 승모근 방향으로 가볍게 돌려주신 다음 로션이나 크림을 이완할 승모근 전체에 발라줍니다. 그 상태에서 반대손의 엄지를 제외한 네 손가락을 이용해서 뒤에서 앞으로 당기듯이 상부 승모근 전체를 일 분 동안 이완해줍니다. 반대쪽도 동일하게 일 분 실시합니다.